제일 강.
Today's pattern.
나는 내가 무엇 무엇이다.
I'm. Um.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첫 강을 하게 된 저는 갤럭시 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강의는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첫째, 패턴을 위주로 공부한다. 둘째, 문장을 길게 만드는 연습을 한다. 셋째, 하고 싶은 말을 떠올리도록 하는 쉐도잉 학습법을 한다입니다. 먼저 첫째, 패턴 위주로 연습을 한다. 이미 많이 쓰이는 학습법이죠. 하나의 패턴을 암기해두면 우리가 영어로 이야기하고 싶을 때 쉽게 말을 풀어나갈 수가 있어서 매우 좋은 학습법입니다. 둘째, 문장을 길게 만드는 연습을 한다. 보통 패턴이라고 하는 많은 강의들을 보면 단순히 그 패턴으로 짧은 문장을 연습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길게 말하잖아요. 하나의 패턴을 배우고 나면 응용하는 강의를 만들 겁니다. 마지막으로 쉐도잉 학습법을 한다입니다. 강의가 끝나고 항상 마지막에 연습하는 것을 만들어 강의를 틀어만 놓아도 연습이 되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일 강을 시작해봅시다. I'm은 대표적인 이형식 문장입니다. 비동사 뒤는 보어 자리로 명사, 형용사, 전명구가 올 수 있어요. 전명구란 전치사 명사를 합친 구라는 뜻입니다. 먼저 첫째, 명사가 올 때는 나는 명사다의 뜻입니다. 이제 머릿속으로 내가 명사다라는 말이 떠오르면 I'm 명사를 쓰는 겁니다. 내가 술래야, 내가 선생님이야 처럼요. 둘째, 나는 형용사다. 정말 중요한 표현입니다. 여기서 파생되어 나온 숙어들이 엄청 많아요. 내가 형용사다 라는 말이 떠오르면 쓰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전명구에 있어 입니다. 보통 장소를 지칭하는 전명구가 많이 나옵니다. 자, 이제 그럼 자세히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딱 그 명사라는 표현을 할 때 I'm 뒤에 명사를 써주면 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간단히 나를 소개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네요. 자, 그럼 한번 연습해 볼까요?
난 초등학생이야.
I'm an elementary school student.
나는 민규야.
I'm Ingi.
나는 아홉 살이야.
I'm nine years old.
나는 형용사다라는 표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표현법이죠. 우리가 형용사를 동사로 만들어 줄 때 형용사 앞에 비동사를 붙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외우셔도 됩니다. 이렇게 비동사 뒤에 형용사를 써주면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형용사는 거의 다 쓸 수 있어요. 나 용감해, 나 친절해, 나 이뻐처럼요. 형용사는 뒤에 응용 패턴에서 다시 배워야 합니다. 뜻이 확장되는 패턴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럼 한번 연습해 볼까요?
나는 잘생겼어.
I'm handsome.
내가 지금 목이 말라.
I'm thirsty now.
나 요즘 바빠.
I'm busy these days.
마지막으로 나는 전명구다입니다. 비동사 뒤에 저렇게 바로 전치사가 오는 경우가 많은데 저럴 때는 비동사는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또한 전명구도 장소와 관련된 내용이 대부분이에요. 여러분, 머릿속으로 내가 지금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다면 바로 I'm 전명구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연습해 볼까요?
저 지금 소민이랑 놀이터에 있어요.
I'm at the playground with Somin now.
저 화장실에 있어요.
I'm in the bathroom.
나 엘리베이터 앞이야.
I'm in front of the elevator.
자, 이제 각 단원에 맞추어 연습해 볼까요? 한국어 표현이 나오면 바로 영어로 말하는 연습을 해봅시다. 바로 되지 않으면 영상을 잠깐 중지하고 말하고 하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우리 집에서 장남이야.
I'm the eldest son in my family.
내가 소민이 오빠야.
I'm Somin's older brother.
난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괴물이다.
I'm the scariest monster in the world.
난 사교성이 있는 사람이야.
I'm a people person.
난 긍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
I think I'm a positive person.
I'm 형용사의 경우는 내가 형용사다 뒤에 어떻게 형용사 한지에 대한 내용들이 파생되어 나옵니다. 보통 투부정사나 동명사 혹은 전치사 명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응용 강의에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을 못 먹어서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I'm so hungry now because of not having breakfast today.
나 피아노 치느라 바빠.
I'm busy playing the piano.
나갈 준비가 다 됐어요.
I'm ready to go out.
그 말을 들어서 미안해.
I'm sorry to hear that.
난 괜찮을 거라고 확신해.
I'm sure it'll be okay.
전명구란 전치사와 명사로 이루어진 구를 말합니다. 전명구를 품사로 따지자면 형용사의 역할도 하고 부사의 역할도 하게 됩니다. 우선 전명구는 부사의 역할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문장에서 on the desk는 부사로 쓰여 동사를 수식하였습니다.
There is a cup on the desk.
두 번째, 형용사의 역할입니다. 여기서 on the desk는 앞에 있는 주어인 명사 컵을 수식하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A cup on the desk was full of water.
이렇듯 전명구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동사의 보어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때 비동사의 뜻은 이다가 아니고 있다의 뜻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저 지금 집 근처에 있어요.
I'm around the house now.
저는 겨울 방학 중이에요.
I'm on winter vacation.
저 한창 유튜브 보고 있는 중이에요.
I'm in the middle of watching YouTube.
나는 최근에 그녀와 연애 중이야.
I'm in love with her recently.
이제 우리는 오늘 배운 걸 몇 번이고 학습해야 합니다. 여러분, 한 번 배웠다고 안 보면 공부 안 한 겁니다. 꼭 매일 강의 듣고 따라 연습하고 응용해 보셔야 합니다.